창세기 3장 24절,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여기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와닿아요. 왜 와닿냐면 이 말씀이 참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그냥 이렇게 보면 여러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가 않아요? 잘 모르겠어요. 그죠? 그런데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은 성경에서 이렇게 우리가 가만히 성경을 보면요, 앞에서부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돼 있잖아요. 그럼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게 왜 계시라고 그래요? 계시라고 하는 게 열어서 보여줬다 해서 계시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열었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언젠가 닫아놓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닫아놓는 게 있으니까 연다는 얘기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닫아놓는다 하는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성경을 닫아놓는다. 그게 창세기 3장 24절이라고요. 그리고 이걸 이제 여는 거죠. 뒤에 쭉 나가면서 여는 겁니다, 하나님이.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닫아놓고 있다가 이렇게 열어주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성경은 이미 창세기를 쓰기 전부터 하나님은 성경을 완성해 놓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책이 하나 딱 완성돼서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이제 뚜껑이 닫혀 있었거든요, 이 책이. 그런데 이게 하나씩 하나씩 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쭉 열어준다는 얘기인데 그거를 다 열렸다 해서 이제 요한계시록이 된 거고요. 여기 이제 앞에서 창세기는 이제 요걸 닫아놨다, 그 책을 닫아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닫았다, 열었다. 예, 이렇게 사람들이 책을 쓸 때는 뭐 어떻게 해요? 책을 쓰다가 이제 완성했다, 닫았다, 이제 책 닫았다, 이제 딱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성경은 이제 반대로 성경을 닫아놓고 있다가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서 열어놓는 거예요. 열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열쇠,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의 열쇠예요. 그래서 그 열쇠로 이 성경을 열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렇게 돼 있죠. 요한계시록에 요한이 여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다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렇게 말하죠.
그렇죠? 일곱 교회에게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 계시라는 말이 열어준다는 의미거든요. 그 단어가. 그러니까 언젠가 닫혀 있었는데 그게 열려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성경이 쓰여지기 전부터 이미 성경은 완성돼 있었어요. 하나님의 그 마음속에 성경이 완성돼 있었는데 그것을 이제 그 성경을 감추어뒀다, 가두어두었다, 닫아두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창세기 3장 24절입니다. 그렇게 가둬놓고 있다가 하나님이 마지막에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어주신다. 처음에는 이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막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성경이 이제 다 열려서 완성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성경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아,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구나. 그런 부분에서, 그런 면에서 창세기 3장 24절은 상당히 중요한 얘기죠. 예. 그러니까 창세기 3장 24절을 여러분이 잘 봐봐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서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거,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가 어떤 걸까요? 이 부분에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예? 어떤 거를 여러분이 딱 잡겠어요? 가장 핵심적인 단어. 뭔가 닫아놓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게 핵심적인 거였어요? 그러니까 생명나무가 핵심이에요. 생명나무를 닫아놓는 거니까. 나중에 요한계시록 가서는 생명나무가 핵심이겠죠. 그때는 열어놓았으니까, 생명나무를 열어줬으니까 생명나무를 먹어야 되니까 요한계시록에 가서는 생명나무가 핵심이지만 여기서는 생명나무가 핵심이 아니죠. 생명나무의 길을 막아놓는 거니까 그 막아놓는 게 핵심이란 말이에요. 그럼 어떤 게 이게 핵심이겠어요? 어떤 단어가? <laughs> 불칼이라고 생각을 하시죠. <laughs> 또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어떤 게 더 핵심일까요? 여기서? 예, 길을 지킨다는 거? 쫓아내시는 거? <laughs> 여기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 두루 도는입니다. 두루 도는. <laughs> 그게 핵심이에요. 왜 이게 핵심인지를 여러분에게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왜 이게 두루도는이 핵심인가? 이 두루도는이라고 하는 단어가요, 하파크라는 단어입니다. 하파크. 하파크라고 하는 이 단어인데, 이 하파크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뒤집어 엎다, 바꾸다, 반대로 돌다, 곡해하다.
빙그르 돌다, 이런 단어예요. 이게 두루 도는이라는 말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두루 도는 불칼이니까 두루 돈다는 말이 여기서 지금 핵심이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이 두루 도는이라는 말이 어떤 의미라고요? 하파크가 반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 그러니까 반대로 돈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왜 반대로 돈다고 그럴까? 여러분, 이게 예를 들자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앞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앞으로 가지 못하고 거꾸로 가면 그 반대적이죠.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왼쪽으로 돌면요. 이걸 반대라고 그러죠. 그죠? 예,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왼쪽으로 돌면 반대로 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빙그로 돌다. 여기 지금 돈다는 것은 두루 도는이라고 하는 이 칼이 어떤 칼이냐면 불칼이에요. 불이 나는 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를 살리는 칼은 불칼이겠어요? 아니면 요리를 하는 칼이겠어요? <laughs> 우리를 살리는 칼은 요리를 해서 음식을 만들어주는 칼이 우리를 살리는 칼이겠죠? 불칼이라는 말은 단어 자체가 좀 불이잖아요. 불 같잖아. 그러면은 성경에서 뱀이 나오는데 뱀도 불뱀 나오면은 어때요? 민수기 21장에 보면 불뱀이 나오거든요. 그 불뱀이라고 하는 게 나오면 어떻게 돼요? 사람을 죽이죠. 그러면 놋뱀이 나오면 사람을 살리죠. 요한복음 3장에는 예수님이 자기가 뱀처럼 들릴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모든 사람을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는 불뱀을 얘기하겠어요? 놋뱀을 얘기하겠어요? 놋뱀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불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칼이 아니라 우리를 죽이는 칼이 돼야 되는 거죠. 그죠? 심판하는 칼, 죽이는 칼, 이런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죽이는 칼, 심판하는 칼은 어떻게 돌고 있다? 어떻게 돌고 있어서 우리를 갖다가 생명나무 못 먹게 하고 있다. 반대로 돌고 있기 때문에 생명나무를 못 먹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칼이, 불칼이 변해서 요리하는 칼로 바뀌면 어떻게 돌까요? 제대로 돌겠죠. <laughs> 제대로 돌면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제대로 돌면 생명나무 열매를 먹는 거고, 거꾸로 돌면 생명나무 열매를 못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돌면 불칼이 되는 거고 심판하는 칼이 되는 거고, 제대로 돌면 요리하는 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의 검과 같아요. 검. 칼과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칼과 같은 이 성경책이, 이 칼이 두 개의 날로 돼 있어요. 두 개의 칼날로 돼 있어요. 이게 히브리서 4장 12절에 나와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예리한 두 날 가진 칼과 같다 그래요. 왜 두 날 가진 칼이라고 일부러 설명을 해놨을까요?
예, 한쪽은 죽이는 거고 한쪽은 먹여 살리는 것입니다. 이게 이 칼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자체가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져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살리는 것이다. 여러분, 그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34절에, 마태복음 10장 34절에 뭐라고 되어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나는 너희에게 뭘 주러 왔다? 검을 주러 왔다. 거기에 말하는 검은 껌이겠어요? 아니면은 칼이겠어요? 칼이겠죠. 칼. 칼을 주러 왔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칼을 주러 와서 칼 주러 오면은 어떻게 돼요? 원수를 만든다는 겁니다. 자기 집안 식구들도 다 원수 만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 교회 와가지고 한다는 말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칼을 주셨어. <laughs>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과 잘 안 믿는 사람이 서로 원수가 됐어. 이런 얘기들도 들어봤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은 서로 원수 될 수밖에 없어. 말이 통해야지 서로. 뭐 이러면서 이제 서로 자신들을 위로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칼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다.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이렇게 서로 원수가 돼서 이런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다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성경에서는 칼을 두 개의 종류로 얘기해요. 하나는 원수 같은 칼이 있어요. 근데 이 원수 같은 칼이 서로 원수가 안 되면, 서로 원수 이제 남편과 아내가 둘이 싸울 때는 원수 같은 칼이 되겠죠. 근데 둘이 화해를 했어요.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기로 하고 그렇게 이제 서로 이제 결심을 했어요. 그러면 아침에 토닥토닥 토닥토닥 무슨 소리가 나요? <laughs> 칼로 밥하는 소리가 나겠죠. 뭐 만드는 소리가 나겠죠, 그죠? 예, 그럼 이제 서로 화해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똑같은 칼을 가지고 원수 같은 칼이 되는가 하면 이것을 가지고 요리해서 먹이는 칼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원수가 변해서 이웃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면 이웃 사랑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를 말하면 원수 됐던 너희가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서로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서로 사랑하게 되었다. 이게 하나님의 주님의 새로운 계명입니다. 이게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이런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들에게 칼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는 완전 반대죠. 그죠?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성경에서 말할 때 여러분 성경을 그러니까 오해하는 사람들이 성경을 잘 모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말씀 보면 마태복음 10장의 34절 말씀을 보면 어떻게 해요? 검을 주러 왔노라 했을 때 원수가 되거라 그 말이거든요. 그럼 서로 원수가 될 것이다. 너희가 예수 믿으면 반드시 다른 사람과 원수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잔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만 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성경에 에베소서 6장에 전신갑주가 나오거든요. 전신갑주. 에베소 6장 11절 13절에 보면 전신갑주가 나와요. 어떤 걸 입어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말씀을 가져라. 자, 말씀이 뭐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검이네요. 그죠? 성령의 검. 그럼 성령이 와가지고는 뭐 사람들 죽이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건 아니겠죠. 성령이 오시면 서로 화해하게 하고 서로 용서하게 하고 사랑하게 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와서 우리를 하나님하고 화목시키고 그리고 사람들과도 서로 화목시키고 서로 하나가 되게 만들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말하고는 좀 다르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검을 주러 왔다, 서로 원수가 되게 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원수가 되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 칼하고 싸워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laughs> 그 칼하고, 칼을 줬으니까 칼로 어쨌든 싸우려고 할 거 아닙니까? 서로가 원수 되니까. 그래서 서로 둘로 나누어졌으니까 서로 싸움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칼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싸워서 지라는 얘기죠. 예, 싸워서 지라는 거야. 왜? 성경의 다른 원리들이 다른 성경 구절 다 종합해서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는 게 이기는 거라고 돼 있잖아요. <laughs> 목숨을 잃어버리면 목숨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성경을 다 같이 봐야지 한쪽만 보면 이상하잖아요. 한쪽만 보니까 사람들이 외골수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고 그냥 자기가 주장하는 것만 얘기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뭐라 그러냐면 너희가 그 칼을, 내가 칼을 줄 텐데 그 칼을 가지고 싸워서 져라 이거야. 그 칼이 뭐겠어요? 그러니까 말씀입니다. 두 날 가진 말씀이고 이 말씀에서 네가 싸워서 말씀하고 싸워서 그 계명이 들어오면 너를 죽이고 또 다시 너를 살게 할 것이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 계명이 네 안에 들어와서 너를 이겨낼 것이다. 널 이겨내면 넌 지는 거지. 그 말씀이, 그 칼이 오면 너를 쳐부실 것이지. 그러면 그 말씀 안에 네가 다시 살게 될 것이다. 그 말씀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칼을 이렇게 우리에게 주시면 원수가 돼요. 그럼 원수가 되면 우리 보고 어떻게 하라고요? 지라고. 근데 그거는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그건 깨닫는 거죠. 우리에게 칼을 주시고 그 칼을 막 이렇게 막 번쩍번쩍하게 이렇게 칼을 이렇게 갈아서 딱 주시고 난 다음에 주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냐면 그 칼을 가지고 나를 찔러. 너희들이 그 칼로 나를 찔러라.
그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예수님이 옆구리가 찔리시고 그리고 심장이 터져서 죽으셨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너희들이 그 칼을 가지고 내가 너희들에게 칼을 줄 테니까 그 칼로 내 심장을 찔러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죽겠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게 만들겠다. 이게 주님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나는 너를 위해서 죽으러 왔어. 근데 너희들에게 칼을 줘야지. 너희들에게 칼을 줘서 서로 원수가 되게 해야지. 원수가 되게 해서 내가 그 원수의 자리에 서 있을게. 네가 나를 죽여라. 그렇게 하나님과 너희들이 원수였단다. 이렇게. 그래서 그 원수인 하나님을 너희들이 죽여야, 그래야 너희 죄가 용서가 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자기가 그 칼에, 자기가 준 그 칼에 맞아서 죽는 겁니다. 주님이요. 왜? 자 보세요. 칼은 뭐라고요? 계명이라고, 그 말씀이라고요. 율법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에 의해서 예수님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말씀에 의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매달아 죽였어요? 예수님을? 말씀 안 지킨다고 죽인 거예요, 사람들이. 그 율법 안 지킨다고 죽인 거예요. 예수님을 보니까 율법을 안 지켜, 사람들이 볼 때. 그래서 율법을 안 지키는 너는 마땅히 죽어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죽여버린 거예요. 자, 이제 생각을 해보십시다. 칼이, 불칼이 말이에요. 생명나무 열매를 못 먹게 두루 돈대요. 두루 도는데 이 두루 돈다는 말이 하파크라고 했습니다. 이 하파크라고 하는 말은 어떻게 돈다는 걸 얘기한다고요? 거꾸로 돈다, 반대로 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돌면은 제대로 도는 거하고 반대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제대로 도는 게 있는데 역사의 흐름 가운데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는 계속 제대로 돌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서 반대로 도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그게 불칼이 되겠네요. 맞죠? 예, 반대로 도는 불칼. 그것을 제대로 도는 자가 와서 이 거꾸로 도는 불칼을 없애고 제대로 돌게 만들어주면 생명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겠네요. 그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러니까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처음부터 이렇게 반대와 그리고 제대로, 그러니까 반대로 도는 것과 제대로 도는 것으로 만들어 놓고 반대로 돌게 만들어 놨어요. 반대로 도니까 제대로 도는 자가 오니까 어떻게 해요? 반대로 도는 게 제대로 도는 게 반대로 된 거예요. <laughs> 반대로 도는 자들이 생각하니까 자기들이 거꾸로 돌다 보니까 제대로 도는 게 오니까 저게 거꾸로 도는 것 같은 거야. 자기가 오른편으로 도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왼편으로 도니까 오른편으로 도는 게 보니까 반대로 도는 거잖아. 저거 반대로 도네? 저거 말씀하고 안 맞네. 저거 죽여야 되겠다. 이래서 죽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대로 돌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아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대로 돌기 위해서 역사의 흐름 가운데 참여하셨거든요. 근데 세상의 역사는 거꾸로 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생명나무 열매를 못 먹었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와서 제대로 돌면서 생명나무 열매의 길을 열어준 거예요. 그 길을 열어줘서 비로소 우리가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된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이 열린 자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닫혀 있으면 거꾸로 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꾸로 도니까 이게 닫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이 거꾸로 도는 것이 뭐겠어요, 성경에서? 그러면 거꾸로 돌게 만드는 이것이 거꾸로 두루 돌게, 불칼을 딱 두루 돌게 만들어서 이 생명나무 열매를 못 먹게 막아놨어요. 뭐가요? 율법이요. 율법이 거꾸로 돌면서 막아놨다는 거예요. 이거를 예수님 복음이 와가지고 제대로 도는 겁니다. 너희들 율법, 그래서 율법을 없애버리는 게 아니에요. 성경 자체가 율법이 먼저 와야 그 다음에 진리의 말씀, 복음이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으로 먼저 거꾸로 돌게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와서 제대로 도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왼손과 오른손 같아서 왼손이 먼저 나오게 하고 그 다음에 오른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손이 와서 왼손에 있다가 다시 오른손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오른편인데 이 땅에 왼편으로 왔다가 왼편에 거꾸로 도는 자들이잖아요. 왼편으로 와서 죄인으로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이 거꾸로 도는 걸 없애버리는 거예요. 거꾸로 도는 이 두루 도는 이 불칼을 없애버리고 다시 요리하는 칼로 만들어서 오른편으로 가시는 겁니다. 그게 성경이에요. 그럼 우리가 생명나무 열매를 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럼 구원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을 이 율법을 없애버리려고 이게 완전 폐해서 없애버리려고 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완성한 거예요. 거꾸로 도는 이것을 죽으심으로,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를 없애버리는 게 아닙니다. 죄 졌다고 막 없애버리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 아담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아담과 하와, 쫓겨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거꾸로 돌고 있는 이것을 바로 잡아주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생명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도록 길을 마련해 주신 거죠. 그게 이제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었습니다. 성경의 그 말씀이 이렇게 핵심으로 되어 있었던 거다. 이걸 여러분과 제가 좀 이해하고 성경을 보시면 아주 좋습니다.